지금부터 대통령님 주재 제일 차 수석 보좌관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.
지금 이번 정부 들어서 첫 번째 하게 되는 수석 비서관 보좌관 합동회의인 것 같습니다. 시간이 짧은 것 같기도 하고 많이 지난 것 같기도 하고 한데 어쨌든 인수위 없이 곧바로 국정을 시작하느라고 여러 가지 혼선들이 있어 보이긴 합니다. 그런데도 여러분들 나름 최선을 다해준 결과 국정이 상당히 빠르게 안정되고 있고 일부는 성과들도 좀 나고 있어서 다행으로 생각이 됩니다. 대통령실 업무가 지금 인원도 충분히 다 확정되지 못한 단계이고 또 인력도 좀 부족해서 아마 다들 많이 힘들 겁니다. 그러긴 하지만 언제나 말씀드리는 것처럼 여러분의 한 시간이 오천이백만 시간의 가치가 있다. 오천이백만 배의 중요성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으로 책임감을 가지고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.